김은혜 의원은 이십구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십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예산 국채 발행은 국민 일 인당 상당한 부담으로 이어진다고 설명하며 성실하게 규칙을 지키며 살아온 이들에게 불공정하게 비춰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대통령의 추경 시정연설을 들었습니다. 필요합니다. 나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추경은 사실 빚이라는 것 말입니다. 추경을 위해 발행하는 이십조 원이 국채, 단순 계산으로 이십 세 이상 국민 일 인당 사십오만 원, 납세자 기준으로는 일 인당 약 구십만 원씩 나누어 갚아야 하는 큰돈입니다. 머지않은 미래, 우리 청년들이 갚아야 할 부채이죠. 규칙 지켜 손해보지 않는 공정한 사회. 맞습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묵묵히 규칙을 지켜 빚을 갚은 분들은 뭐가 되는 걸까요? 장사를 마치고 밤늦게까지 대리운전하고 쉬는 날엔 택배 아르바이트를 하며 진이 빠지도록 규칙 지킨 분들은 이런 빚 탕감 추경을 보며 내가 바보였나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어디선가 청년들이 피눈물 흘릴 불공정에 사인할 수는 없습니다. 재정 준칙까지 없애며 뻔히 보이는 묻지마 차용증에 도장을 찍어줄 수는 없습니다. 이십오만 원짜리 소고기 한 끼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저당 잡히지 않도록 규칙 지키면 손해보는 추가 경정안의 실체, 국민 여러분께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